저는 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.
아, 20대 초반이세요?
저는 10대 후반입니다.
<gasps> 아니, 이 시간까지 안 자면은 키가 안 자랄 텐데.
테라야라고 부르셔도 돼요.
아무리 그래도 얼굴도 모르는데 처음부터 테라야는 좀 그렇지 않나요? 여기 동방예의지국입니다. 아니, 갈리오 정글이라고? 네.
하필 그 카운터 모르가나.
둘 다 카운터인데요?
이거는 뭘 끌어야 되지?
후반에 우리 지는데?
후반에 못 이기는데.
절대 못 이기는데?
기흥랜드? 혹시 기흥 사세요?
네.
동시였잖아. 어? 아, 저 강남대.
어? 진짜로?
어? 저 옛날 기흥 살았는데.
헉, 뭐야?
헉,
단지 살다가
뭐해? 일로와!
아니 뭐지?
뭐지? <laughs> 이거를 동시를 만나버린다라?
현실 합방할 수도 있잖아. <laughs> 갑자기 편해졌어.
아, 기흥랜드 보고 내가 아는 그 기흥인가? 제가 지금 용인의 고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. 라고.
아, 뭐?
네.
내 친구 후배 없잖아.
극딜인 애들이 너무 많아서.
어, 네.
아이씨. 아니, 비전에다 불실까지. <laughs>
아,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돼. 다 뺐다.
비전이랑 불실을 뺐다. 제가 그랩을 돌면 다 돈다.
맞다.
아, 맞다, 맞다. 아, 다음에 에버랜드 한번 땡기시죠. 코로나 괜찮으시면 에버랜드 한번 땡겨요.
오, 이겼다.
오!
그부가 와버리네.
연플 빼야겠다.
근데 이 정도면 잘 흘렸는데? 응?
블츠가 노플인 거는 마공점으로 커버되고,
내가 노플인 건 어떡하지?
진이 노플인 거는 제가 대신 죽죠 뭐. <laughs> 뭐야? 아이 <laughs> 마야. 오, 탑솔킬.
어떻게 잡았누?
오늘 생일인가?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? 위험할 때 힐 쓰면 되겠는데? 와우.
나이스.
안 죽겠다.
저막 잡아요, 잡아요, 잡아요.
<laughs>
나이스.
어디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가.
어디서 용인 살고 있는 사람한테 덤벼?
새끼가, 어? 그래, 우리 용인 케미한테 어딜.
<laughs>
잘 맞는데? 근데 <laughs> 생각보다?
아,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? 상대 정글은 bottom 잘 봐주고 우린 상체 잘 봐줘서 나쁘지 않아요? 이런 걸 보통 전문 용어로 킹각선이라 하죠.
이 정도면 뭐. 좀 학구적으로 들어가면은.
정글 잘, 야, 야, 야. 아이, 저 싸가지 없는.
저 새끼가? 아니? 비전을 저렇게 뺀다고? 아니?
아, 우리 원딜님 드셔야죠.
Q를 저렇게 뺀다고?
우리 원딜님 짱.
아,
하고 싶은 거 다 해요.
저요? 저 죽었대요?
네. 아니요?
타워 다이브 하고 싶은데.
어허. 지금 보니까 상대 그분은 망할 라인을 가지 않아요.
어, 씨발.
나이스.
어?
아, 까비.
잡았다. One more time.
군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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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필.
아, 이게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이거 예상했던 건데.
거의 다 요즘 똥챔 취급 받고 있는 약간, 뭐야.
와우. 이걸? 뒤에 그 이즈 오긴 한데, 아, 이즈 아니구나.
아, 모르가나.
병신.
아,
평타거리를 주면 뒤져야지. 아, 미안.
어디서 앞뒤전을.
새끼가 한 대만.
해치웠나? 해치웠나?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좀 위험한 발언이었긴 했는데.
아, 해치웠나.
<laughs> 해치웠나?
해치웠나 좀.
아, 국룰이죠.
불실 뺐다. 안 하네?
아유, 원대님 다 드셔야죠. 그니까요.
방금 뭐였지?
뭐야 얘.
그건 뭐지? 뭐야 얘.
얘는 또 뭐해? 어? 저거 못 잡나? 아이고. 빼요, 빼요, 빼요.
잠깐만, 나 사거리가 안 됐나 보다.
제가 지하위생할게요.
덤벼라.
Surprise, motherfucker.
오, 뭐야 얘.
엄마. 아, 오지 마라.
엄마.
사실 미안하다.
안돼!
이거는 나 너무 그만 맞아주세요.
아!
쟤 왜 힐 있니?
아, 이제 슬슬 말 놓을 때 된 것 같. 아.
방금 살짝살짝씩 났는데? 약간 설레게 반전됐는데.
약간 설렘 포인트를 잘하시네.
문제는 여심을 못 녹이고 남심을 녹인다는 거. 오, 됐다. 잡았다.
아이고, 또 뭐가 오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저것도 잡았다. 군필! 군필!
오, 잘 쏴.
오, 잠만. 늦었다.
미안하다.
야, 아, 뭐야, 데미지.
어우, 야. 어우, 야.
그브가 10킬이구나. 신화급이랑 전설급이랑.
잡았다, 이거.
저는 킬을 먹지 않습니다. 다 원딜님 들어야죠.
돈 너무 많다. 배불러.
와, 저 반만.
Flex하고 옵니다.
아,
나이스.
뭐야 얘. <laughs> 아, 그브.
맞았다. 그거 개귀여움.
아, 그브 좀 재밌는데? <laughs>
아, 이게 안 맞네.
아이고. 이걸 아랫 어우, 너무 아픈데?
이거 조금 뺐다가
딱 밟고. 야, 저 어떻게 잡냐?
룰루를 쳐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이 새끼야. 잠깐만.
잠깐만.
어?
이거 아닌 것 같아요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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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맞아요. 어?
잠깐만. 저 새끼 왜 이렇게 세?
그의 완기가 시작됐다.
이거 지금 나이스.
야.
아, 너무 달아.
<laughs> 아, 너무 달아. 너무 맛있어.
너무 달아.
뭐야 얘. 예, 잡죠, 얘.
뭐야 이 새끼 던지는데? 너 뺏어갔다고?
기흥 쭉 올라가면 거의 배스킨라빈스 좀 맛있거든요.
아, 그 구갈 쪽에?
네, 구갈 쪽에.
아, <laughs> 얘기가 통하는 게 좋네.
<laughs> 거기서 초등학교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.
저는 연원마을 쪽 살다가.
근데요, 저는 저 말고 다른 마을은 관심 없었어요.
태초마을은 관심 있을 거 아니야.
아, 태초 마을은 항아리 게임에서 이미 멘탈이 터져서 항아리 게임 하다가 책상 한번 부쉈거든요. <laughs> 그냥 원딜 시켜. 무조건 원딜, 무조건 원딜.
이거 저거 한다. 나 잘못 썼어, W. 재밌는 거 알려줄까? 친구야? 엄마.
야.
맞다. 나 수은 있다.
나이스.
늦었다.
이거, 이거, 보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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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조. CC 최대한 걸어. 나이스.
이거?
이거 각이.
빵. 맞냐?
우리 원딜 잘한다?
오케이.
우리 원딜 화이팅? 여기. 아.
까비.
아! 앞비전? <laughs>
아, 갈리오 왜 발렸는지 알겠네. 이 새끼 AD 가고 있네. <laughs> 아니, 이 새끼 뭐야.
아, 왜 AD 하고 있어? 뭐야, 끌었다, 비전.
뭐야 얘.
<laughs>
Nope.
나이스.
일부러 아꼈지롱 친구야.
아이고, 너무 세다, 근데.
아, 1대1은 약해.
아유, 아이고, 아깝다.
하,
왜 원딜 자르고 시작했는데 지는 거 같지?
지금 이제
아이고. 이거 룰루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또 들어간다. 룰루 헉, 그분랑 다 온다.
아이고. 엄마 일단 가고 있어.
룰루 나한테 온다.
아, 필 써서 평타 대신 맞아준 거 섹시했는데. 아. <laughs> 아이고.
뭐야 이게?
아이고.
이거 맞냐 싸우는 거?
아, 와, 데미지 버그인가? 여기 라이즈 무리하는데? 나이스. 이거 이러면 좋은데?
이러면 할만한데?
나이스. 이거 그냥 집만 케어해, 얘들아.
아니?
이거 사용 먹었는데요? 이럼?
뭐야? 어떻게 된 거지?
이거 사용 먹고 억제 가능한? 포탄만 깨고. 방금 한타 어떻게 이겼지?
어떻게 이겼노? 그걸 들어오니까. 이거 또 온다?
잡죠? 이거?
빡 딱 걸고.
그냥 이러면 좀 애매한데? 얘 가지?
라이즈 잡았다.
나이스.
커튼콜 열고.
다 잡을 만한데 이거? 이 모르가나요? 끝내죠?
아, 끝났다. 이게 끝나.
이게 아이, 애들이 너무 이상한데?
끝났다. 서렌.
<laughs> 뭐야.
아, 이거 왜 이겼노?
이거 왜 이겼어?
왜 이겼?
아, 승리해버렸다.
승리 당해버렸다.
근데 저희 갈리오 저보다 딜량이 낮은. 야, 저 심각한 거 아닌가?
갈리오 만동.
<laughs> 어이가 없어서 진짜.
갈리오 정글 차이.
아니, 라이즈랑.